안녕, 하영이TV 하영이에요. 오늘은 제가 오늘 오늘 산 거 보여드릴게요. 오, 오늘 방탄소년단 지민 포토카드를 샀어요. 이거 하나에 천 원인데 제가 천 원이 있어서 남은 용돈이 남아서 샀어요. 그리고 그 이거는요, 동물 머리띠인데요. 이거 저희 엄마가 사주셨고요. 그래서요, 제, 저희 집에 아니 제 친구가 있어요. 소개해드릴게요. 자, 자, 이거 한나야. <coughs> 이름은 조한나라고 해요. 인사해야지.
안녕, 저는 조안나라고 해요.
어때? 어때요? 너무 좋죠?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랍니다. 저랑 친구가 완전 베프입니다. 여러분, 좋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않았죠?